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의 의와 하나님의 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로마서 10장 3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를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10장 3절에 말씀하시는 말씀은 이 3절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율법주의자들은 자기의 의로서 천국 가려고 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율법주의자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교회 강단에서 율법으로서 구원받으라고 여러분에게 권장합니다. 이들 보고 성경 말씀에서는 개들이나 행악자들이나 할례자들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들은 행위주의자니 삼가하라고 경고를 여러분들에게 하십니다. 교회 강단에서 율법주의를 가르치고 있는 저들은 유다서 1장 19절에 보시게 되면 성령이 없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에서 분열과 당을 짓는 자들이며 저들은 성령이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성령이 없는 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교회 강단에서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설교한다면서 저들 보고는 하나님께서는 귀신의 처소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들은 예수님 말고도 구원이 있다고 또한 가르치는 자들도 있습니다. 종교적 다원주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불교나 천주교나 어느 종교에 가서도 구원이 있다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들 보고 성경 말씀은 미혹하는 자며 귀신의 가르침이라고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악한 자의 임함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 보시면 악령이 임하면 이렇게도 말씀할 수가 있는 구절입니다. 저들에게는 성령님이 계시는 게 아니라 악한 영이 역사하기 때문에 강단에서 율법주의를 가르칩니다. 저들 보고 악령, 즉 강단에서 귀신의 가르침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데 미혹당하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가르치고 있는 게 아니라 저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해서 여러분들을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율법으로 의롭게 된다 그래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악한 자의 임함은 악령이 임하면은 멸망한 자들에게 임한다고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별하라고 말씀하신다. 율법주의 교회를 삼가라고 하시면은 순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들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고 온 것이요. 그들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천국 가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지옥으로 보내기 위해서 왔다고 하나님께서 멸망시키려고 왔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양떼들을 도둑질하러 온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악령이 임하냐 성령이 임하냐에 따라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임하면은 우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열심히 전도하러 다니고 저들 영혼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영광 돌리면서 저들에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다니고 그럽니다. 그러나 악령이 임하게 되면 정반대입니다. 여러분, 저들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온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영혼을 도둑질하고 노략질한다고 마태복음 7장 15절에 이런 말씀하신다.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 여기에 있는데, 여러분 천국 들어가려고 했는데 천국에 못 들어가게 방해한다 그런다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여러분, 저들에게 미혹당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나하고 임마누엘 돼서 천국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께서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길 바라면서 우리 하나님 찬양으로 한 곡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큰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100%가 구원받는 것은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자유함과 기쁨과 평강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응? 악한 영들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 믿어도 구원 못 받는다고 가르치는 것이 악한 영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그러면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66권 성경이 전부 다 무엇을 뜻하냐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를 사랑해서 구원을 시켜줬다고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자유함과 기쁨과 평강을 여러분들 누리시기를 바라면서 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보고 깨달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